액션.
자, 여기는 무창포항입니다. 자, 목소리에 좀 힘이 들어가 있죠. 네. <laughs> 오늘 드디어 이제 광어의 다운 샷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네.
자, 우리 병림양.
네.
어떻게 오늘 여기 조황 어떤지 보고 왔나?
제가 보니까 지금 낱마리로 한두 마리씩 사이즈 괜찮은 게 올라오더라고요.
오, 그래?
네. 오늘 날씨도 좋고 열물이래요. 잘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래? 얘 말 들으면 뭐 금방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우리 너 뭐였지 이름이?
네, 안녕하세요. 이미지입니다.
말해.
아니, 우리가 오늘 무창포에서 이 선단의 배를 두 번째 타거든요. 그때 작년에 병님이랑 우리 백조기 타고 갔잖아.
맞아. 맞아. 엄청
풀로 채워가가지고 아주 행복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도 그 행복했던 기억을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네,
과연 그렇게 될까 모르겠어요. 네. 효팔양.
네.
효팔양은 내 기억으로 아마 첫 광어를 여기서 낚지 않았나, 그죠?
첫 광어 낚시를 이 선상에서 제가 배를 타고 육자를 제가 낚았었어요.
이야, 맞아.
초짜가 아무것도 모르고 바닥만 찍다가 <laughs> 육자 광어를 제가 낚아서 감회가 새로워요 오늘. 예, 꼭 무슨 친정 온 기분.
자, 오늘 도전은 몇 자?
<laughs> 오늘은 7자?
오, 좋아요. 항상 꿈은 높게 가지라고 했어요. 네, 자, 제일 믿을 수 있는 사람 우리 홍홍 언니가 있어요. 네?
부담감 주지 마시라고요. 제가 대천에서만 사실은 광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번에 무창포를 처음 지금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조해서 지금 올 시즌 첫 광어 다운 샷을 나왔는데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던 대로 하면 돼요. 맞아. <laughs> 자, 송핑크.
네.
네가 그 여러 낚시를 다 하지만 광어 다운 샷 이걸 제일 잘한다며?
기본은 하죠. 홍홍 언니보단 못하지만 그래도 오늘 일단 언니들이 모두 모이셨잖아요. 제가 막내잖아요. 오늘 하루는 그냥 귀여움만 받는 걸로도 만족합니다.
자, 선장님이 뒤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얼른 가서 좀 이따 조황은 여러분들에게 샅샅이 낱낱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실까요? 갑시다.
선장님, 제가 1년 만에 봬요. 근데 우리 피디님께서 오늘 광어낚시 이범호 선장님 배를 타고 가면 넣으면은 나온다고 그렇게 큰 소리 치셨는데 저도 아침에 와가지고 <laughs> 선장님 얼굴을 봤는데 우울하고 침을 해요. <laughs> 왜 그래요, 선장님?
진짜 잠 한숨도 못 잤어요.
왜 잠을 못 주무셨어요?
아, 이따 결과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네.
이제 우선 나가봐야지 아는데 네, 나올 거예요.
네. <laughs>
다 여조사님들, 깡녀분들 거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나가보자고.
네. 저희 또 깡녀사단 오늘 또 대거로 출동했는데 그래서 설레어서 잠 못 주무신 거 아니에요?
예. 좀 더 머리 아프더라고요.
<laughs> 아, 머리 아프대요.
<laughs> 농담이고요. 네, 한번 가보자고요.
오늘은 어디로 출동해요?
오늘 힘들어요, 지금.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제가 머리가 복잡해서 어떻게든 손맛 보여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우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물색이 한 하루 이틀 정도 바람이 세게 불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선장님만 믿고 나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예, 가시죠.
<laughs>
가시죠, 피디님. 아.
우리 선장님 땅이 꺼지네요. 전날 청물의 조과가 별로 좋지 않아서 오늘 광어가 잘 안 나올 것 같은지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선장님, 맨날 좋은 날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래도 그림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저 포함 언니 동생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역시 빨리 준비하는 자가 히트를 이렇게 또 하는 거예요.
<laughs> 핑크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얘가 뚫고 나왔어. <laughs> 아이고.
야, 역시 내가 여 뒤에 그 사장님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너 선수라고 했어.
아, 감사합니다. 예, 선수를 좀 이렇게 알아보시니까 제가 한 마리를 빨리 낚아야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또 했는데 이동하기 전에 이렇게 딱 낚아줬습니다.
살벌하구만.
어우, 살벌해요.
예, 이거 봐, 이거.
자, 어디 봅시다.
이거 봐.
얘가 성질이 너무 얘도 급해 나 닮아서 <laughs> 뚫고 나왔어. <laughs> 우리 미지 언니가요. 이런 뭐 볼락 그런 거 아시죠? 볼락은 되게 고수예요. 이런 생활 낚시는 되게 잘하는데 이런 그 루어 낚시 있잖아요.
아,
광어 낚시는 좀 저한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인정. 인정.
<laughs> 언니 보셨어요? 바로 옆에서 저 낚는 거 보셨어요?
그니까. 내 건 니한테 갔더라.
<laughs> 우리 미지 언니 좀 놀리라고 깡피디님이 좀 시키셨어요.
역시 잘해. <laughs> 그니까.
<laughs>
왜 저런데, 진짜 아침부터 시작하자마자.
자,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어?
<laughs>
<laughs> 야, 냄새 맡으라는 것도 피디님이 시켜서 하는 거다. 내가 지금 한번 맡아줄게.
아, 네. 이게 광어 냄새예요.
아, 와, 진짜 핑크야.
네.
니 낚시 잘하는 건 알았는데 오늘 또 한 번 인정할게.
네. 감사합니다. 또 가시죠.
인정할게.
야, 저 언니, 저 입질 형태가 어떤지 얘기해줘봐.
네. 아, 입질이요?
됐어? 아까 아니 선생님께서 포인트 옮긴다고 올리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게, 그러니까, 올릴 때 챘어요, 얘가. 아니, 올릴 때 입질을 반응하더라고.
그러면은 조금 들어줘도 괜찮나?
네, 살짝 살짝 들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타이라반 줄?
지금 나는 바닥만 계속 끌고 있었거든?
<laughs> 네.
난 근데 조금 더 들어줘야 되겠네.
그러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다 안 돼요.
알았어. 알겠어요.
조금 들어주세요.
들어봐.
예.
야, 역시 송재 이뻐 죽겠어.
와.
자연산 광어!
내가 너를 이뻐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당연! 하죠!
<laughs>
<laughs> 이제 더 큰 거 낚아볼게요.
제가 남해권에서 계속 있다가 지금 모처럼 서해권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광어 다운 샷을 왔고요. 도착과 동시에 우리 핑크가 또 한 마리 낚아주네요. 와, 역시 첫 스타트는 우리 막둥이가 하나네요. <laughs> 역시 한 8자 되는 줄 알았더니 8자까지는 안 되고 한 5자 조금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역시 낚시 잘해. 핑크가 첫 스타트 딱 끊어줬으니까 저도 한번 계속 해보고 있는데 지금 수심은 한 10m 정도 돼요. 제가 쓰고 있는 웜은 스트레이트 웜으로 돼서 빨간색 펄 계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광따를 지금 두 번? 네, 두 번째 지금 나오는 거예요. 제가 한 4년 전에 한번 했다가 지금 형제깡조사에서는 광어 다운 샷을 제가 처음 나왔어요. 오늘 사고를 칠지 아니면 꽝치고 울면서 집에 갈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아니, 그렇게 촬영을 많이 했는데 광어 다운 샷을 처음 찍는 거야?
<laughs> 네, 그렇네요.
환장하네.
생각해보니까 광어 다운 샷을 내가 온 적이 없네. 어차피 뭐 바닥 긁는 거야 뭐 똑같은 거 아닙니까? 배스 낚시에서 긴 바닥 아닙니까? <laughs> 이동하신대요.
카메라만 들면 이동하는구만. 어? 저 선장 나하고 사대가 안 맞아.
자, 선장님이 또 부지런히 잡으시라고 좋은 포인트로 또 이렇게 이동해 주신다고 하니까.
<laughs> 멋진 선장이야.
네, 한 10분 정도 간다고 해요. 추우니까 좀 들어가 있어야 되겠어요.
오호! 형님이 광어 맞아?
맞아.
광어 맞아? 사이즈는 어떨 것 같아?
챔질이 좀 늦었어요.
오,
거기라서 보고 있어요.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이야?
<laughs>
오, 야, 참돔할 때는 조금 고기가 너 좀 그랬는데 광어는 좀 한다?
아니, 나 살짝 졸았어, 지금.
어? 어, 결국은 딴짓 하니까 나오는가요?
<laughs> 졸았어. 아니, 그래도 뽕돌을 바닥에서 계속 긁었어요. 턱턱턱턱턱턱 이렇게 느낌이 나잖아.
역시 너는 뱃살 때도 보면 막 프리리그 써가지고 바닥 짝짝 긁더만.
그치. 긴 바닥 어디 가겠어, 그거.
역시, 역시.
바다 와도 뭐 긴 바닥이지. <laughs> 와, 그래도 입질이 선장님 말로 내가 챔질이 조금 늦었대요. 그 늦어가지고 걸린 것 같아.
맞아, 맞아. 빨리 챘으면, 안 걸렸어.
<laughs> 그래갖고 늦어가지고 이게 확 가져가는데 한 번 더 했어. 놓칠까봐. <laughs> 머리 위로 올리라고 그래가지고 아까.
야, 얘 고기가 별로 안 나올 때는 말을 좀 길게 해야 돼. <laughs>
<laughs> 아, 그래도 낚았네. 오늘 꽝은 아니네.
자, 자연산입니다. 예.
자연산 광어. 아, 오늘 회 떠갈 수 있겠다.
형님이, 멋져.
아, 오늘 어복이 죽지 않았네.
예. 아, 나 빨리 나가야겠다.
<laughs> 아, 주세요. 자, 여러분. 초록색 계열의 빨간색 펄이 들어간 걸 사용했어요. 저쪽에는 빨간색도 쓰고 이쪽에는 또 분홍색도 쓰고 하는데 지금은 또 요 색깔이 먹히는지 운 좋게 또 광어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짜잔! <laughs> 아이고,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요.
낚여야지. 병님이가 낚는데 나도 낚아야지.
광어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광어 맞아. 근데 씨알은 별로 안 커.
아, 들으셔야
뭐야? 광어
아, 그래도 낚았잖아.
어머, 어머, 이게 그렇게 무거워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뒤로 자빠지실 뻔했어요.
아우, 창피해.
어머머, 어떤 몸을 쓰셨나요? 한번 볼까요?
워터멜론.
어머, 워터멜론? 워터멜론? 어머머머, 워터멜론에 지금 광어가 한 마리, 환수하셨어요. 여러분이 오셨어.
내가 아까 보니까 병님이가 옆에서 지금 굉장히 좀 화성도가 안 좋잖아.
<laughs> 네, 맞아요.
단차를 굉장히 짧게 줬더라고.
얼마나 짧게 줬어?
30cm.
그래가지고 따라서 했어.
진짜?
왜냐면 이게 좀 예민할 때는 누군가 같은 병님이가 그 낚은 사람 말 들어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 40 줬어. 그러니까 나오긴 나오네.
아, 단차 조절을 해주셨구나.
그렇지, 그렇지. 너도 40으로 바꿔.
저 아까부터 40이었는데 <laughs> 두 번 놓쳤어요, 저는. 예.
아무튼 효보라, 네가 왔으니까 내가 이게 잡은 거 비록 작지만 큰 거 줘야 되는데 이건 내가 선물.
우와. 예? 네. 네. 이건 또 우리 엄마한테 가나요?
그렇지. 엄마가 따줘.
<laughs> 또 장모님 가는 거예요? 그쵸? <laughs> 엄마, 광어 사자 가지고 갈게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너무 힘들어 죽겠어. 밥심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밥 먹자! <laughs>
밥이라도 먹어야 고기도 나오겠지.
우리 언니도 기운 없어.
지금 낚싯대들 힘이 없어서 고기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도 기운이 없어서 휘청거려요. <laughs>
아니, 오늘 예전하고 밥이 달라졌다며?
아니, 제가 지금 먹어보니까 이게 뭐야? 물을 넣고 싱싱하게 또 시원하게 갈비까지. 이게 말이 돼요? 이야, 맛이 틀려졌어요. 선장님이 진짜 더 많이 신경 써주신 것 같아요. 예전보다 훨씬 맛과 질이 더 보장되는 것 같습니다.
나야 모르지.
<laughs>
이번에 처음 와서 항상 이렇게 나오는 줄.
항상 이렇게 나오는 거 맞잖아요.
그쵸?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밥심으로!
아따.
<laughs> 맞다, 맛있었다.
자, 밥심! 밥심!
아따, 밥심으로.
아따, 끝내줘버리네.
밥심! 야, 홍지! 밥심!
난 닭가슴살심. 가슴심. 맛있다.
즐거운 점심시간. 오랜 시간 차와 배로 이동하다 보니까 진짜 10시쯤 완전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런지 배 위에서 먹는 점심은 진짜 꿀맛 같아요. 그나저나 오늘은 걱정과 다르게 광어가 나옵니다. 오늘 많이 못 낚으면 다음에 가서 많이 낚으면 되죠 뭐. <laughs> 자, 다들 분발합시다.
언니, 우리 언니 방송한 지 2년 차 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오늘 처음 봤지?
아니, 나는 황 PD님, 저는 병님이가 저 피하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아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진짜 스케줄 안 맞았어, 그치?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됐는데 어떻게 한 번을 못 보고 오늘 처음 뵀잖아요.
아, 맞아. 그래도 이번에 만났으니까 된 거지 뭐. 우리가 기다린 만큼 또 오늘 또 이렇게 만났으니까 얼마나 반가워.
맞아. 보고 싶었어요, 언니.
맞아, 맞아. 나도 너무너무 좋은 거. 근데 왜 이렇게 익숙하지? 왜 이렇게 또 오래 본 사이처럼?
친근해.
맞아, 맞아.
<laughs> 아니, 그나저나 언니 광어 웜 자체를 깔별로 이렇게 계속 바꿔가시면서 하고 있는데 어때요? 오늘 수온 때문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때요?
지금 이 며칠 계속 날씨가 지금 기온이 내려가고 수온도 낮아지면서 이제 활성도가 아무래도 떨어지다 보니까 웜이 어떤 색깔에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뭐 레드 계열도 해보고 아니면은 뭐 워터멜론 계열도 해보고 아니면은 이제 뭐 멸치 색깔 뭐 이런 것도 해보고 되는 대로 해보는 거야. <laughs> 꽝을 면해야 되는데 말이지.
아, 진짜 깡피디님 이런 날을
아, 정말.
야, 병님아, 그 다 좋은데 홍홍은 고기가 잘 안 나오면은 5만 이상 다 쓰고 앉아 있어.
잡아가지고. 네?
어?
이제는 소리도 지를지도 몰라.
<laughs> 어?
아니, 저도 웜을 계속 바꿔가면서 하고 있는데, 아, 입질도 없네요.
아, 정말 없어요. 제가 다니면서 정말 없어요. 정말 없어요. 오늘 정말 안 나와요 했지만 입질 자체까지 이렇게 없기는 드물거든요?
우리 배가 장원이야, 여기서.
아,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어떡해요? 저 지금 꽝 치고 있는데. 아, 민망하잖아요.
그래도 아직 시간 좀 남았으니까 끝까지 해보자고요, 언니.
그럼.
네, 마지막까지 왜 원래 9회 말 투아웃이라고 했습니다. 모르는 거예요. 이러다가 마지막에 제가 또 장원을 칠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홈런 치겠지? 홈런 칠 수도 있어요.
그럼요. 우리 중에 누가 홈런을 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이 낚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저보래요. 저보시래요.
접으래요!
야, 가볍냐?
몰라, 가벼워. 몰라.
아니, 딱 들어보면 말잖아.
올라오긴 하는 거지?
빠진 것 같은데?
<laughs> 놀래미!
<laughs>
<laughs> 아, 놀래미라도 잡았다! 오! 까금이었어! <laughs> 아, 다행이다!
아, 혁봐라.
네.
선장 여기 있는데 왜 깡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선장님!
어? <laughs>
아, 나는 솔직히 광어 잡고 싶은데 광어 잡을 거고,
아, 광어보다 놀래미가 요즘에 맛있어요.
요즘에 이게 쥐놀이죠, 쥐놀? 제가 요즘에 대회를 준비 중인데 쥐놀을 잡고 싶어가지고 놀래미하고 쥐놀하고 크기, 빵이나 길이가 틀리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통 요런 3, 4자들은 쥐놀래미예요, 다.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요.
그럼.
이야.
야, 이 약한 입질을 받았단 말이야?
야, 정말 약했어요. <laughs> 그냥 툭 치는 입질 말고 끌고 가는 입질이었어요. 와, 어쨌든 쥐놀래미 할 수 있다.
자, 노래미가 입질했다는 것은 다른 어종도 입질한다는 얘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거 좀 잡을게요. 나 어떻게 너무 좋아. <laughs> 네.
야, 해봐라. 한 4분 떠들지 그래?
저요?
<laughs> 어?
뭐?
왜 1분밖에 안 떠들어?
이제부터 떠들 거예요.
<laughs>
자.
히트!
어?
히트! 오!
야!
홍원이 왔다!
내가 홍홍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근데, 아, 이거 광어 아니다.
쥐놀래미.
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지금 고기가 노래미가 문다는 것은 또 물어.
우럭 같은데?
아따, 오늘 홍홍 폼 떨어지네. 아, 저 이범호 선장 기 좀 살려줘.
그러니까요.
뭐라도 일단은 걸기 시작했으면 이제 입질 시작된 거예요.
아, 우럭!
울어, 울어. 다 끝났어, 이제. 이제 나온다, 이제. 이제 나와.
자, 우럭 나왔습니다.
다 죽었어, 이제. 야, 우럭이 울어.
자, 우럭 나왔어요. 드디어 다 스타트 시작됐습니다.
활성도가 이제 살아나네.
아, 이제 활성도 시작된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우럭이 나오면 광어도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렇지.
자, 우리 오후 한번 기대해 볼까요? 우럭 매운탕! 아, 일단 기승전 먹는 거 안주야.
제가요?
한번 해봐요.
어!
차분하게.
대박!
야, 손맛이라도 봐라.
와!
역광이다, 이리 와. 살살해.
아! 와, 저 오빠 최고다! 오늘 내 입에서 오빠 소리가 처음 나왔는데.
야.
와, 우럭이다!
아, 크다.
아, 그냥 들어.
<laughs>
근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핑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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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언니, 나 언니가 잡은 것처럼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치? 꼭 내가 잡은 거 같지?
아, 근데 진짜 크다, 얘.
아, 아니, 여기서 우리 막 낚시하고 있는데 갑자기 소리 지르길래 막 뛰어갔잖아. 내가 제일 빨리 뛰어갔잖아.
그니까.
그래서 저기 선장님께서, 다른 배 선장님이시긴 하지만 선장님께서 나한테 갑자기 낚싯대를 딱 주시는 거야. 내가 달라고도 안 했거든.
뺏은 거 아니고요? <laughs>
아니야. 카메라 보면 알지만 그냥 주시는 거야. 그래서 감았지.
나 우럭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막 치길래 우럭이, 아니, 광어인 줄 알았어.
광어인 줄 알았다고?
<laughs> 광어인 줄 알았는데 얘 우럭이.
와, 근데 이렇게 큰 사이즈니까 그렇게 묵직하게 올라오지.
맞아, 맞아, 맞아. 언니 저번에 이거보다 더 큰 거 잡았었잖아요.
와.
그렇지.
그랬나? 와, 근데 그때 내가 집에 가서 이 우럭을 구워서 먹었거든?
우럭은 뭘 해도 맛있어, 진짜. 회도 맛있지, 구워도 맛있지, 매운탕에도 맛있지.
그치. 매운탕도 근데 내가 진짜, 광어도 맛있었지만 이 우럭도 진짜 맛있었다는 거.
최고, 최고. 구경 오셨네. <laughs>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
아, 나는 뭐, 와! 소리 지르길래, 뭐, 광어 큰 거나 우럭이네.
아,
야, 이거라도 뭐 어디야.
그래, 이거라도.
그니까. 와, 이거 봐요. 일단 봐요.
이거라도.
사이즈 봐요, 사이즈. 제 손이 이래요.
그러구만.
이래요.
아, 근데 아름다우십니까?
아, 그래요? 물고기를 들고 있는 제 모습은 좀 빛이 나나요?
우리 낚시인들은 물고기를 들어야 아름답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 좀 재수 없었죠? 그래도 너무 좋아서 그래요.
자, 포인트에 또 도착을 했어요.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편을 묶어서 방송에 내보내고 있는데 광어편은 여기서 마치고요. 바로 이어서 전남 장흥에서 촬영한 한치편 방영됩니다. 이날도 물이 가지 않아서 조각에 별로였답니다. 거기에 비까지. 그래서 이번 편 찍고 바로 재도전하러 가서 많이 낚았죠. 그 영상은 다음 주에 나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요즘은 몰빵이 대세라는데 우리 이번에는 몰아가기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 물고기 몰아가기.
몰아가기 한번 합니까?
자, 가위바위보로. 자, 이제 자, 무조건 자, 한 판으로. 한 판으로. 자, 이제 자, 후회 없이 한 판으로 갑니다.
이거 안 돼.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여자는 주먹! 여자는 주먹!
여자는 주먹이지?
그렇죠.
자, 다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개판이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 때문에 살았어. 핑크가 그냥 딱 날아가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니, 광어 잡았는데 광어 잡은 사람 막상 못 가져가.
일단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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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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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NG, NG. 자, 지금까지 몰래 카메라입니다.
몰래 카메라잖아.
자,
일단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 이게 뭐라고 심장이 이렇게 떨리냐.
자, 가자.
콩닥 한다니까.
가자.
갑시다.
응, 가자.
아, 고생 많으셨어요.
재밌다.
재밌다. 내가 이기니까 더 재밌다.
집이나 가야겠다. 하루 종일 낚싯대 들고 있느라 고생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오늘도 이렇게 끝납니다. 이틀 오빠. 아, 오늘 어떠셨어요? 저 오늘 진짜 오늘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도 모르겠어요.
나는 너 얼굴 본 것만으로도 기분 좋아.
저도요, 언니.
진짜.
네, 언니.
오늘 역시 우리는 그지?
<laughs> 그래도 오늘 언니 믿고 왔는데.
믿을 사람이
<laughs> 아, 그래도 언니 우리 다음 주 또 갈 거잖아요.
다음 주는 꼭 우리 재밌는 낚시를 꼭 하게 될 거야.
응. 그니까요.
자.
오늘 정말 중요한 건 우리 내가 저기 배추를 씻고 있는 병림이를 만났다는 거지.
그치.
왠지 병림이가 꼭 저기 10년 전에 잃어버린 내 동생을 찾은 느낌이랄까?
봤을 거야. 언니 아마 술집에서 마주쳤을 거야.
아마 그랬을지도 모르겠어. 왠지 옆 테이블에서 소주를 홀짝거리던 그 동생이 병림이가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 어쨌거나 오늘 모두 참 고생들 많았는데 이 자리까지 와서 오느라 오늘 하루가 정말 어떻게 갔는지.
일단 우리 언니 아침에 일단 엄청 떨었고 추워가지고. 그쵸. 엄청 떨고 뭐 낚시는 또 그래도 뭐 우리 또 다 같이 있으면 또 재밌게 하잖아요 또.
결국 효파리는 벌벌 떨다 집에 갔잖아.
밥도 안 먹고 집에 갔어.
밥도 못 먹고 갔잖아.
<laughs> 효파리는 밥도 못 먹고 어떡해.
더 이상은 못 떨겠다며. <laughs>
저는 오늘 제가 좀 어복이 없었잖아요. 어복이 없었지만 오늘 언니랑 동생들 덕에 또 저는 집에 가서 또 입이 호강하게 생겼어요.
그래도
그래서 저는 촬영을 오면 낚시도 낚시지만 이 먹는 즐거움 때문에 이 촬영을 제가 끊을 수가 없어요.
나는 이 너무 신기한 게, 형철 오빠, 나는 미지가 항상 너무 신기한 게 이렇게 잘 잡지도 못하는데 희한하게 또 잡기는 하면서 또 끝까지 한다?
맞아.
나는 얘의 끈기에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어.
나 얘 그것 때문에 얘 보는 거야.
정말 난 대단하다고 생각해.
언니, 못하면 열심히라도 해야죠.
맞아.
<laughs> 근데 제가 그런 눈치는 있거든요.
맞아.
역시 역시.
병님아, 다음 주 우리가 뭐하지?
갑오징어요.
갑오징어. 병님이하고 지금 미지하고 홍콩 가는 걸로 일단 잡고, 잘해보자고.
네.
요즘 대세는 병림이에요.
<laughs>
병림이, 우리 병림이 믿고 가는 거예요. 갑오징어는 병림이, 병림이 하면 갑오징어. 자, 믿고 가는 병림이.
저는 그날도 끝까지 열심히 하는, 네, 그런 모습 보여드릴게요.
우리는 열심히만 하면 돼. 왜냐, 믿고 가는 병림이가 있으니까. 지혜가 시간 되면 오면 좋겠다.
자, 마무리. 자, 마무리.
하여튼 나는 이 시간이 제일 좋아. 나는 낚시도 좋지만 이게 제일 좋고 여러분들하고 오랫동안 같이 촬영하고 싶어.
그니까.
끝.
맞아요. 홍철 오빠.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촬영해요. 사랑 말고요.
<laughs>
<laughs> 당황했잖아.